와, 생각보다 되게 좁아요. 오, 뭐야. 와, 따라잡았어요. 맞죠, 지금? 시원했습니다, 방금. 와, 진짜 레이싱 하는 것 같아요. 와, 누가 돌려놔, 차를. 오, 오, 무서워, 무서워.
Let's go.
뭐가 더 마음에 들어, 디자인?
베뉴.
<laughs> 괜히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런 손맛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손맛 자체. 아, 이 감성. 전기차. 근데 전기차는 과연 친환경적일까?
어.
전기가 어디서 오냐 이거야. 태양광에서 오면 친환경이야. 수력에서 오면 친환경이지. 근데 화력발전소가 비중이 상당히 높아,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친환경이 아니라는 얘기지. 교통수단을 기름을 안 떼고 다른 거를 하자고 하는 거는 인류의 앞으로의 방향성이자 미래인데, 연구하면 되잖아. 시간이 아직 우리한테는 있잖아. 야, 운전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 <laughs> 와, 야, 남자는 운전 잘할 때가 제일 멋있어요. <laughs> 저희가 첫 번째 시승기로는 컨티넨탈 GT 시승기를 올렸었고, 두 번째 시승기로는 플라잉 스퍼, 세 번째가 지금 벤테이가인데, 이 세 가지 엔진이 다 같은 V8 엔진입니다.
응. 응.
엄청난 덩치의 SUV가 이렇게 코너 공략을 하는데 대시보드의 수평선이 흐트러지지 않지. 이게 바로 벤틀리 다이나믹 라이드의 위력입니다.
오, 오!
그냥 어때? 느낌 어때? 손에 땀나. 어때?
잘 달린다, 진짜.
진짜 잘 달리지.
어.
이게 페라리야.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 뭐 얘가 페라리인 거잖아, 페라리. 그지? <laughs> 와, 장관이다, 장관. 아, 이제 온다, 온다. 야, 진짜 소름 돋는다. 아니, 난 PPT 모터투어가 뭐가 좋냐면 차 타고 구석구석 막 들어가니까 이런 데 오면 아무도 한국인이 없고 사람들이 우리를 다 이상하게 다 쳐다봐. 그게 난 너무 좋아. 아, 여기 자리 좋다. 해밀턴, 해밀턴, 베텔, 베텔, 세바스찬 베텔, 리카르도, 베르스타펜, 베르스타펜, 보타스, 보타스, 보타스. 992가 전 심심해가지고 이 991.2 터보 S는 벌써 엔진 소리가 비범해요. 이 차는 엔진의 질감이 정말 좋습니다. 달팽이관을 자극시켜요.
맞아, 맞아.
이게 얼마나 미친 멧돼지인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그러니까 얘는 정말 스포츠 플러스에 놓고 매뉴얼 모드에 놓고 달리면요, 미친 멧돼지 맞습니다. 오고! 와, 이거 생각보다 완전 정글인데? 와, 오프로드 재밌다. 나 항상 오프로드만 하면은 너무 재밌어. 와, 120프레임 슬로우 모션은 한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사야지만 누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120프레임 슬로우 모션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카메라로 쓸 수 있다는 거는 이 컨텐츠 크리에이터들한테는 여러분 <laughs> 축복입니다. 축복. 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와, <laughs> 캠코더는 마치 킥보드를 타고 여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캐논 카메라를 쓰면서 항상 만족스러운 부분은 믿음직한 AF가 있다는 건데요. AF가 뭔가 똑똑합니다. 자, 아이폰 13 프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 뜨거. 아, 너무 따끈따끈해. <laughs> 멋진 영상을 담아낸다는 거는 굉장히 소수의 재능이었단 말이야.
응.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그 누구나 완벽한 영상을 손쉽게 담아낼 수 있는 시대예요. 진짜 그야말로 영상의 시대입니다. 갑자기 운전하다가 약간 감성적으로 바뀌었어.
그래?
우리한테 애기가 생겨서 거기 지금 애기가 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이제 와서?
우리 맨날 차 타고 데이트할 때 둘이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가기 바빴잖아.
맞아.
달리고 싶을 때 확실하게 달려주는 그런 움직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그치.
이거 진짜 나무야? 뭐지? 왜 핸들 엄청 부들부들하니 되게 좋다. 제주의 아침.
아침이라 그런지 얼굴이 엄청 부었지 지금? 떨려 오빠, 떨려 오빠 더 떨려 지금. 아, 애기가 잘 나와야 될 텐데 긴장됩니다. 떨려요. <laughs> 어떡하지? 그 울음 수도꼭지가 틀랑말랑해.
어.
<laughs> 틀랑말랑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소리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콸콸 틀었어. <laughs> 고생했어 예진아. 왜 자꾸 울지?
지금은 울어야 돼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빠도 사랑해. 와, 씨. 브레이크 페달이 굉장히 깊숙해서 브레이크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밟을 수가 있어요. 브레이크, shift down.
야, 니를 탄다니. 와, 엄청 감동이다. 이 게임에서 타던 거잖아 이거. 저 자동차를 좋아한 지가 벌써 한 20년 넘은 것 같아요. F1을 알게 되면서 정말 정말 가고 싶었던 모나코 그랑프리 드디어 왔습니다. 12년 걸렸습니다. 12년. 진짜 이 분위기를 담아가고 싶네요. 아, 확실히 쿠페는 바디 깡이 좋습니다. 바디 깡.
와, 나 지금 놀이기구 타는 줄 알았어.
노르웨이가 이게 되게 노면 상태가 되게 좋아요. 고급 아스팔트를 깐 느낌이에요. 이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노르웨이가 석유가 많이 난다며.
응.
아스콘이 석유에서 나오잖아.
응.
원유에서 나오거든 이게. 그러니까 원유를 수출하고 남은 찌꺼기가 아스팔트라고 어렸을 때 배웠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스팔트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은 거지.
아. 아.
아니 이게 쿠페다 보니까 훨씬 더 차체가 단단하니까 운전하기 훨씬 좋은 것 같아.
어.
와, uphill인데 파워가 남아 돌아요. 오,
오.
와, 엔진 토크가 엄청나게 풍부해요. 3000rpm, 4000rpm에서만 winding을 해도 웬만한 차보다 훨씬 빠릅니다. 훨씬. 지금 이게 봐봐, 지금도 뒤가 미끌미끌 거려. 3000rpm인데도 불구하고. 아, 저 어때 예진아? 어?
재밌다. 재밌는 차다.
이야, 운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방금? 불났다. 와, 또 어떻게 달리지 저렇게? 와, 이거구나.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안오준TV의 안오준입니다. 그동안 안오준TV를 하면서 보냈던 이 시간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값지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안오준TV 더 즐겁고 유익한 자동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